리월에서 온 주얼리들이야.
안전에
구경해봐.
네 소중한 사람에게 바람신의 가호가 함께하길.
스탠리, 말해줘. 난 어떻게 해야 해?
에? 왜 자기 이름을 부르고 있지? 설마 스탠리라는 사람이 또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스탠리! 그때 잿더미 바다에서 내가 죽었어야 했는데 네 이름을 함부로 쓰는데도 왜 네 영혼은 날 말리지 않는 거야, 스탠리? 나 같은 초짜를 지키려 하지 않았다면 네가 그 바람도 없는 곳에서 죽지는 않았을 텐데. 넌 대모험가라는 명성도 있는데 나같이 못난 놈 때문에 전설이 못 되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대체 무슨 소리야?
내 생각에 그때 잿더미 바다를 찾았다는 게 사실인 것 같아. 거기에서 위기에 처했다는 것도 사실이겠지. 다만 그와 함께 탐험했던 동료가 진짜 대모험가 스탠리였던 거야. 진짜 스탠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스탠리를 구하다가 죽었겠지.
와, 그럼 이 스탠리는 다른 사람의 이름을 훔친 거구나?
아마 그런 것 같아.
스탠리, 난 몬드 사람들이 널 완전히 잊을까봐 두려웠어. 그래서 가는 곳마다 네 모험담을 퍼뜨렸지. 몬드 사람들에게 스탠리가 잿더미 바다 중심에 갔었다고. 그는 가장 위대한 모험가고 아직 살아있다고 알릴 거야. 스탠리는 죽지 않아. 왜냐면 나니까. 내가 바로 스탠리니까. 미안해, 스탠리. 나도 이제 늙어버렸어. 나도 이제. <laughs> 너희들 언제까지 엿들을 거야?
엄마야, 들켰어!
가, 가. 아무것도 묻지 말고 날 혼자 내버려 둬.
하지만...
가라고! 두 번 말하게 하지 마.
명예기사 벤티 그리고 페이몬, 잘됐다. 여기 있었구나. 고맙다는 말 전하러 왔어. 너희들 덕분에 검과 방패를 찾았잖아. 부모님께서 허락해 주셨어.
오, 진짜?
아, 진짜라니까. 부모님께서 돈 들여서 눈부신 용기의 검과 빛나는 의지의 방패를 고쳐주시겠다고도 하셨어.
잘 됐네. 잭, 이제 몬드를 떠나 티바트 대륙을 유람할 거야?
아니, 당장 떠나진 못할 것 같아. 지금 내 능력으론 멀리 갈 수 없거든. 그리고 스탠리 씨의 모험담을 더 듣고 싶어. <laughs> 그분은 내게 꿈을 심어주신 분이잖아. 스탠리 씨, 또 취하셨네. 내일 술 깨시면 제게 다른 모험담도 더 들려주세요.
스탠리 씨가 잭을 많이 아끼는 것 같아. 네 생각은 어때?
잭? 잭!
잭은 이미 돌아갔어.
그렇구나. 내 비밀을 지켜줘서 고마워.
어라? 갑자기 왜 현실에 직시하는 거야? 아까랑은 완전 딴판이잖아.
방금은 잭을 쳐다볼 용기조차 없었어. 그 아이는 모험을 진심으로 사랑해. 난 늙고 쓸모없는 사기꾼이지만 그 아이는 반짝반짝 빛나는 새내기잖아. 그 아이의 꿈을 망가뜨릴 순 없어.
사기꾼은 아니지 않아? 스탠리의 모험담과 경험은 전부 사실이잖아.
모험담, 경험. 하, 그만두자. 사실 이제 모험이나 스탠리에 대한 기억이 흐릿해. 이게 내 가장 큰 비밀이자 두려움이야. 그동안 난 그의 모험담을 위해 살아왔어. 하지만 이제 그의 성격이나 삶이 잘 기억나지 않아. <laughs> 유일하게 기억나는 건 그가 바람 한 점 없는 잿더미 바다에서 죽었다는 것. 바람이 그의 영혼을 데려가지 못했다는 것뿐이야.
맞아. 이제 진짜 스탠리는 그의 기억 속에서조차 생생한 친구가 아닌 것 같아. 영원히 상처투성이인 전사의 모습으로 그의 인생을 속박하고 있어.
난 늙었어. 놓고 싶지 않지만 잡고 있을 힘이 없어. 난 정말 쓸모없어. 쓸모없어. 하지만 모험가는 이렇게 죽으면 안 돼. 그럴 수 없어.
한스 아치볼드?
내 본명을 어떻게 한 거야? 아, 바람! 잿더미 바다에서 그토록 원했던 바람 소리! 난 항상 당신의 존재를 믿었어요.
전우의 영혼을 내게 맡겨줄래?
믿을 수 없어. 어떻게 이런 일이? 고마워. 고마워요, 바르바토스님. 미안한데 마음 좀 다독일 시간이 필요해요. 괜찮아요. 별일 없을 거예요.
아, 뿌듯해. 스탠리는 진짜 자신의 모습을 되찾았고 잭도 홀로 서기에 성공했어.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데 축배라도 들어야지.
이 술집에서 코가 삐뚤어지도록 마시려고?
<laughs> 여기 술은 너무 비싸. 잭이 약속한 술을 아직 안 줬잖아. 전에 도와주면 주겠다던 진귀한 명주 기억하지? 난 잭한테 가서 술을 받아올게. 이따가 거기에서 보자.
에? 거기가 어딘데? 왜 난 모르겠지? 이봐, 이봐, 각설이!
드디어 왔군.
에이, 찾느라 힘들었어. 다음엔 장소를 확실히 말해줘. 참, 각설이, 술은 받아왔어?
당연하지. 잭 그 녀석 진귀한 명주라고 하더니 그냥 사과 주지 뭐야. 옛날 생각난다. 내가 처음 여기서 경치를 봤을 땐 이런 모습이 아니었거든. 2600년 전쯤엔 세상이 일곱 신의 소유로 나뉘어 있지 않았어. 그때 옛 몬드는 폭군이 일으킨 폭풍에 휩싸여 새조차 날 수가 없었지.
옛 몬드? 아, 기억났어. 네가 전에 말했던 바람 드래곤의 폐허를 말하는 거지?
맞아. 그 고탑을 통치했던 바람의 폭군은 폭풍의 마신인 데카라비안이야. 그때 난 한 줄기 바람에 불과했어. 신이 될 자격도 없었고 인간의 모습도 아니었지. 그저 바람 속의 미세한 원소 정령일 뿐이었어. 소소한 기회와 희망을 가져다주는 바람이었지.
원소 정령이었다고? 사람 모습도 아니었고? 에, 벤티 너 예전엔 지금 모습이 아니었던 거야?
응. 지금 모습은 사실 가짜 스탠리 씨처럼 친구의 몸을 빌린 거야. 내 이야기는 옛 몬드부터 시작돼. 폭군이 통치하던 그곳에서 난 한 소년을 알게 됐지. 소년은 하프를 연주하며 자신의 노래를 찾고 있었어. 그러나 그는 바람 장벽에서 태어나 파란 하늘을 본 적이 없었어. 새가 비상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소년의 눈빛은 강렬했고 눈동자는 반짝였지. 그러나 그의 목소리는 울부짖는 바람에 묻혔어. 폭풍은 송가만 받아들이고 다른 소리는 남기지 않았기 때문이야. 진정한 하늘과 감옥 밖의 시, 그리고 노래를 위해 싸워볼 만한 가치가 충분하잖아. 그래서 소년은 내게 부탁했어. 나와 함께 폭군을 물리치고 바람 장벽을 갈라버리자고. 소년은 저항의 깃발을 들었고 나도 자유를 위한 전쟁에 뛰어들었지. 우린 감옥을 부수고 연달아 승리를 거뒀어. 신좌는 무너지고 바람은 몰아치고 나라는 요동쳤지. 전쟁 중에 우린 폭군의 죽음을 목격했고 잿더미 속에서 고탑이 무너지는 걸 봤어. 이게 새로운 몬드의 시작이야. 이때부터 누구도 왕좌에 오르지 않았어.
그래서 어떻게 된 건데? 그 친구는 나중에 어떻게 됐어?
페이몬, 뒷이야기를 듣고 싶어?
물론이지. 뜸들이지 말고 빨리 말해봐. 왜 갑자기 사과가 먹고 싶은 건데?
<laughs> 배고파?
으이, 정말 못 말린다니까.
아, 가끔 보면 넌 너무 똑똑한 것 같아. 하지만 친구 사이에선 말을 안 해도 속마음을 알아주는 게 좋은 걸지도 몰라. 좋은 술, 가벼운 바람. 이런 때면 항상 생각나는 게 있어. 그 친구가 들려주었던 그 노래. 날아보렴, 날아보렴. 새처럼 날아보렴. 나 대신 이 세상을 보고, 나 대신 하늘 높이 날아보렴.